안녕하세요 여러분, 옐언니입니다. 네 여러분, 이제 곧 다가오는 어버이날, 다들 부모님께 어떤 선물을 해드려야 될지 지금 고민이 엄청 많지 않으십니까? 아, 뭐 사드리지? 아, 화장품? 아, 아니야. 음, 옷? 건강식품? 아, 뭐 사주지? 막 이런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그 많은 선물들 중에서도 가장 일 순위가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돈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용돈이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어요, 솔직히. 그래서 저는 이번 어버이날에 엄마, 아빠, 할머니 이렇게 세 분께 용돈을 드릴 예정이에요. 근데 그냥 돈을 봉투에 쏙 넣어서 드리면은 약간 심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그래가지고 용돈 박스를 준비해봤어요. 비밀 박스가 아니고 용돈 박스. <laughs> 그래서 용돈 박스를 제가 막 알아보니까 인터넷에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. 또 이쁜 디자인으로 막 되게 엄청 많은데 또 언제 주문하고 언제 배송을 기다립니까? 간편하게 살 수 있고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바로 다이소에서 용돈 박스가 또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소에 가가지고 그 용돈 박스를 구입을 하고 일단 오도록 하겠습니다. 끄끄! 짜잔! 네, 이렇게 다이소에서 이빠이 구매를 해왔는데요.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엄마 아빠한테 드릴 용돈 박스는 이거! 이렇게 핑크색에 이제 돈을 돌돌 이쁘게 말아가지고 똑똑똑똑똑똑 이렇게 해서 넣을 수 있는 용돈 박스예요. 이런 식으로 엄마 아빠한테는 세트로 이렇게 핑크색을 준비했고, 할머니께서는 이렇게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. 저희 집 왕은 할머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할머니께는 이렇게 큰 이런 박스를 준비했고요. 할머니는 돈이 구겨지는 걸 싫어하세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돈을 넣을 수 있는 봉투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같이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개랑 또 이제 용돈 박스를 좀 겉에 이쁘게 묶기 위한 이 리본도 같이 구매를 해왔고요. 여기 꽃이 조금 약간 촌스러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카네이션 모형도 다이소에 판매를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구매를 해왔습니다. 네, 그리고 용돈 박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, 여러분? 바로 돈이죠. <laughs> 그래서 돈도 이렇게 은행에 가서 뽑아왔고요. 오만 원권짜리로 총 백오십만 원을 뽑아왔습니다. 이렇게 저희 엄마, 아빠, 할머니께 이렇게 오십만 원씩 용돈 박스에 넣어드릴 예정이고요. 아, 아, 제가 열심히 번 이 돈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모님께. <laughs> 그럼 본격적으로 용돈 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엄마 아빠 거 먼저 만들어 볼게요. 보면은 이렇게 이쁜 장미랑 카네이션 몇 송이가 이렇게 콕콕 박혀 있는데, 이렇게 열면은 여기 안에 돈을 돌돌 말아서 넣을 수 있는 비닐이랑 여기 간단한 카드를 적으라고 넣어져 있는 카드, 그리고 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냄새는 따로 안 나고요. 그냥 가짜 꽃이에요. 여기 이렇게 장식을 하라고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런 식으로 또 이 박스는 갖다 버리고 이 꽃만 이쁘게 이렇게 전시를 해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밑에는 이제 스티로폼으로 꽂혀 있는데 제가 여기서 몇 송이만 이제 이 카네이션을, 큰 카네이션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약간 웃긴 게 좀 카네이션이잖아요, 어버이날은. 근데 카네이션이 한 개밖에 안 꽂혀 있어가지고 조금 그렇더라고요. 여기 지금 장미를 카네이션으로 바꿨고요. 여기도 흰색 카네이션을, 이거를 저처럼 굳이 모형 꽃을 사서 이렇게 바꿀 필요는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 조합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중입니다. 저는 여기 하나 있는 카네이션이 약간 좀 걸려서 카네이션 두 개만 이렇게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제 좀 카네이션이 이렇게 세 송이나 꽂혀 있으니까 좀 더 용돈 박스 같죠? 어버이날? 그 다음에 이제 이 판때기는 이 돈, 돈을 이렇게 받쳐줄 판때기예요. 이 판때기 잘 이렇게 각을 잡아서 여기 옆에 작은 칸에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돈을 이제 접으면 되는데요. 여기 박스 안에는 이렇게 돈을 넣을 수 있는 이런 비닐까지 같이 넣어져 있어요. 그래서 개꿀이랍니다. 자, 이제 돈을 이, 이 손가락을 기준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만 다음에 용돈 박스 안에 있던 이 비닐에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남은 부분을 이렇게 뒤로 해서 여기다가 테이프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테이프를 이쪽에다가 뒤쪽에다 이렇게 붙여주고 오만 원짜리 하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열 개를 총 해가지고 다 담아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짜잔! 이렇게 용돈 박스를 다 완성했답니다. 예! 일단 여기 이 큰 박스, 할머니 거에도 여기가 꽃이 조금 카네이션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두 개를 박아놨고, 봉투에는 그냥 딱 오십만 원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고정을 해놨고, 얘네 같은 거 경우에는 오만 원짜리를 열 개를 놨는데 박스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어요. 그래서 고정이 되도록 해놨고, 여기 꽃에다가는 전체적으로 다 디퓨저를 조금 뿌려놔서 좀 열자마자 아주 향기로운 냄새가 솔솔 난답니다. 예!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제 다시 포장을 할 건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뚜껑이 있더라고요, 이렇게. From my heart. 이제 이 박스도 귀여운 하트 뿅뿅 이거 이렇게 닫으면 돼요. 이제 같이 사온 리본으로 얘네들을 포장을 해볼게요. 아, 이렇게 드려도 상관없는데 이 선물의 퀄리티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 짜잔! 예, 저 손재주 좋지 않나요, 여러분? 이쁘게 묶었죠? 이렇게. 짜잔! 얘네는 겉에가 이렇게 딱 이쁘게 꽃이 이렇게 리본으로 얘네를 가리면 안 이쁠 것 같아가지고 엄마 아빠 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할머니 것만 이렇게 <laughs> 예쁘게 묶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어버이날 부모님 선물 바로 용돈 박스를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이렇게 간단하게 부모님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선물 세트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정말 세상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또 돈만이 아니고 부모님께 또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부모님은 또 그거에 대해 엄청 뿌듯하고 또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안녕!
Jazz Club.